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국민의힘 경기도당이 새해를 맞이해 2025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14일 오전 수원시 장안구 경기도당에서 국민의힘 경기도당 2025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신년 인사회에는 심재철 도당위원장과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안철수 의원을 비롯한 국회의원과 당협위원장, 시도의원 등 많은 당원들이 참석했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싸워나갑시다. 내후년, 그 이전에 올해 선거가 있을지 없을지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기 나름입니다. 이번에 경기도에서 우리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도록 합시다.
이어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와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현재 거대 야당이 정부 여당을 흔들고 있다고 비판하며 민주당의 국정 파탄을 막기 위해 함께 나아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범죄의혹을 받고 있고 범죄를 저지른 이재명 대표를 민주당에서 뭐라 그러죠? 아버지라고 추앙하면서 결사 옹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민주당 우리 국민들이 용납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무도한 이재명 세력의 국정 파탄을, 국정마비를 막기 위해서 우리 모두 함께 나갑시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 경기도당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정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사실은 우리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집권 여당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부심과 사명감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 함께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이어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재판과 대통령 탄핵 심판을 언급하며 입법부가 사법부와 행정부를 망가뜨리고 있다고 지적하고 현재 삼권 분립이 위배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갈 길이 멀구나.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해서 바로 다음 선거에서 기회를 가지면서 이런 잘못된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고쳐야 되는구나. 삼권 분립이 제대로 서는 정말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떳떳한 이런 민주주의 국가 체제를 만드는 그런 모범을 보여야 되겠구나.
지금 시대는 민주당의 칼춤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아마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민주당이 내란 선전 선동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국민 여러분들의 카톡까지 검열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회를 장악하고 이제 행정부를 장악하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언론을 장악하기 위해서 가짜 뉴스를
아울러 국민의힘 경기도당은 국정 안정을 위해 민심을 살피고 함께 힘을 합쳐 나아가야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엄중한 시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잘못된 건 반성을 하고 바로 우리가 다시 한번 민심을 제대로 받들고 헤아리면서 우리가 제자리로 우리 국민의힘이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제자리로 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정상화 우리 국민의 힘으로 보여드립시다.
저는 2025년 앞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상되지만 우리 경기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힘과 마음을 모아서 우리 당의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반드시 대한민국의 미래를 희망으로 가득 채우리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국민의힘 경기도당 화이팅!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